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아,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웨인 다이어와 아브라함의 대화, 우주는 당신의 느낌을 듣는다. 웨인 다이어, 에스더 힉스 지음, 이현주 옮김, 샨티 출판. 아, 우주는 당신의 느낌을 듣는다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우선 웨인 다이어의 머릿말과 아브라함은 누구인가, 영감이란 무엇인가, 이른 새벽에 원동력 작동시키기, 확언에 관하여 이렇게 앞 챕터를 일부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웨인 다이어와 아브라함의 대화 형식으로 기록된 책인데요. 우선 웨인 다이어의 머릿말 먼저 보겠습니다. 웨인 다이어의 머릿말. 나는 거의 삼십 년 세월을 아브라함의 가르침과 함께 살아왔다. 오늘날 우리 지구별에서 가장 앞선 지혜라고 여겨온 존재와 개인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오자 나는 이를 기꺼이 받아들였다. 육체에서 벗어난 아브라함의 집단적 지혜와 주고받은 말들을 다시 읽을 때마다 나는 나와 함께 날자라는 노래 제목이 생각난다. 이 책 속에는 어쩌면 당신이 상상도 못했던 높이까지 날아오를 기회가 들어있다. 에스더와 함께 무대 위에 앉아 아브라함의 경이로운 답을 들으면서 나는 내가 듣고 있을 말뿐 아니라 이날 저녁 커다란 방을 가득 채운 심오한 에너지에도 완전히 사로잡혔다. 아무거나 마음껏 골라 먹을 수 있는 과자 가게 앞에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서 있는 아이 심정이었다. 지금 당신이 들고 있는 이 책 속의 가르침들은 언제나 흥분과 행복, 목적의식으로 충만한 삶을 공동 창조하는데 당신 마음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아브라함은 내 모든 질문과 코멘트에 진지한 태도로 응해주었고 그의 말은 나로 하여금 우리 존재의 근원에 완전히 정렬되어 살도록 단순한 진리들을 묵상케 해주었다. 오래전 박사 과정을 밟던 젊은 시절에 나는 가장 이상한 비밀이라고 알려진 어떤 것 속에 깃들어 있는 지혜를 우연히 접한 적이 있다. 그때 너는 내가 하루 종일 생각하는 그것이 된다. 이 아홉 개의 단어가 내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힘을 일깨우는 길로 나를 데려갔다.
그런데 이날 저녁 내내 이어진 대화를 통해서 아브라함은 이 경이로운 진리에 예외가 없음을 나에게 상기시켜 주었고 바로 그 내용이 이 책에 담겨 있다. 내가 쓴 모든 책들, 내가 은총을 입어 세상에 전할 수 있었던 저작들 가운데서 지금 당신이 들고 있는 아브라함이 대담을 통해 나에게 준 이 책이 앞으로 당신이 받게 될 어떤 것보다 중요하고 실제적인 정보가 되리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렇게 정교하고 슬기로운 가르침이 과연 비물질 세계에서 나올 수 있는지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면 마크 트웨인의 다음 한마디를 숙고해보기 바란다. 당신을 골치 아프게 만드는 것은 당신이 모르는 무엇이 아니라 당신이 당연히 그럴 줄 알고 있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무엇이다. 나는 당신이 여기 재생된 개인적 만남의 기록을 읽거나 들으면서 철든 뒤 내 인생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어준 철학, 모든 것에 열린 마음을 지니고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라를 실천해 보기를 강력히 권한다. 아브라함이 나에게 우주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지 듣지 않는다. 우주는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듣는다. 라고 말해 주었거니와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김없이 작용하고 있다. 웨인다이어 씀. 아브라함은 누구인가? 웨인. 우선 나와 이 방에 있는 사람들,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줬으면 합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나를 포함하여 당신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해주세요. 아브라함. 설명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의 집단 의식, 여러분 모두가 지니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은 하나의 진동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수년 동안 집중한 덕분에 하나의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말하자면 그 주파수로 우리와 통화를 해서 우리가 하는 말을 좀 더 선명히 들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을 포함해서 몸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근원 에너지의 연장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 근원 에너지이고 여러분 모두가 그 연장이지요. 하지만 매일 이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다가 여러분은 일부러 만나려고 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참 자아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진동 주파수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알다시피 우리는 그런 방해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우리를 물질의 언어로 규명해 보려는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에스더에게 귓속말을 해주고 그것을 에스더가 되풀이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 뭉치들을 주면 에스더가 그에 맞는 물질 언어로 찾아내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도 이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끌어당김의 다른 포인트들에서 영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기분이 고약한 상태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인데 그건 근원 에너지로부터 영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물질의 자취를 따라 생긴 생각 뭉치들로부터 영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높은 주파수에 튜닝을 하되 일관성을 갖고 영감을 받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튜닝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보다 더 쉽게는 설명할 수가 없군요. 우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말해주고 싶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모두 어느 정도 이 일을 할 수 있지만 꾸준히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에스더 또한 언제든지 아브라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포럼에서는 청중의 기대 덕분에 그녀가 우리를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요. 우리는 여러분 모두가 가슴에 품고 있는 욕망이라는 원동력에 부응하고 그러면 에스더는 우리의 진동을, 우리의 앎을 당신들의 언어로 옮겨주는 것입니다. 웨인, 그러니까 당신은 아주 높은 고주파 진동들의 집단이군요. 하나님과 동등한, 말하자면 그렇다는 겁니까? 아브라함, 인간들은 우리를 규명하려고 많은 수고를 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규명하려고도 애를 많이 쓰고 있지요. 그리고 한때 몸 안에 있다가 지금은 다시 비물질로 돌아간 존재들을 규명하려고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많이 사랑한답니다. 인간이라서 이 하나의 연속체인 삶을 뒤틀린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 대부분의 인간들은 자기네가 이 몸 안으로 들어와서 잠시 머물다가 가며 잘 살건 못 살건 그렇게 살다가 이 몸을 떠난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당신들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당신들은 결코 떠나지 않아요. 더 이상 물질 몸 안에 있지 않을 때에도 여러분은 여전히 의식을 지니고 있으며 여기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에 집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모두의 모든 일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집단 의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 근원 에너지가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싶어하는 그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나 그것에 직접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웨인. 그래서 나는 자주 말을 하지요. 우리는 영적인 체험을 하는 인간 존재가 아니라 그 반대라고. 우리는 잠시 인간 경험을 하고 있는 무한한 영적 존재라고요. 아브라함. 지금 이 순간에 멈춰서서 성질을 부리지도 않고 화를 내지도 않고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는 높이 나는 진동 상태로 들어갈 때 그때 여러분은 영감이 흐르도록 허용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평소에 생각했던 것 이상의 존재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근원 에너지의 연장입니다. 바로 이때가 여러분의 명료함과 열정을 느끼는 때이고 여러분의 타이밍이 딱 들어맞는 때이고 여러분이 최고로 재미를 맛보는 때이며 여러분이 최선의 상태라고 느끼는 때이지요. 여러분은 자기 현실을 몸소 창조하는데 그것은 여러분이 하는 생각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계속 반응하는 진동 주파수를 내뿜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깨어있는 순간에 여러분은 자신의 끌어당김 포인트를 창조하지요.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것이 여러분한테 오는 까닭은 여러분이 진동을 내뿜고 그 진동에 끌어당김의 법칙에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돌아가는 진동 원반 위에 여러분이 서 있다고 할 때 같은 진동을 하는 사물 원반들이 원반 위에 여러분과 연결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원반은 여러분이 하는 생각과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에 따라서 바뀌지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집중하는 것들을 가지고 원반을 선택합니다. 행복감이나 사랑이나 자유 또는 기쁨으로 느껴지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슬픔이나 절망으로 느껴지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냐를 보고 여러분이 어떤 원반 위에 서 있는지를 알 수도 있겠지요. 성질 고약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으면 성질 고약한 원반 위에 서 있는 거지요. 그들이 여러분과 만나는 이유는 여러분이 그들의 완벽한 진동 파트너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동하면서 돌아가는 원반들 위에 의식적으로 자기를 세워둘 수 있을 때 여러분은 자기한테나 다른 사람들한테 왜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감이란 무엇인가? 웨인. 수년 전 나는 불어넣다와 영 안으로 이 두 단어로 된 영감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천 년 전 지구별에 파탄잘리라는 위대한 교사가 있었는데 그가 말했지요. 내가 어떤 큰 목적, 어떤 특별 프로젝트에 의하여 영감을 받으면 내 모든 생각이 사슬에서 풀려난다. 내 마음이 한계를 넘어서고 내 의식이 사방으로 확장되고 그리하여 새롭고 크고 놀라운 세계 안에 있는 너를 보게 된다고. 그는 또 이건 내가 당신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이기도 한데 내가 영감을 받으면 속에 잠들어 있던 힘, 재능, 탤런트가 살아나고 너는 내가 평소에 꿈꾸던 너보다 훨씬 위대한 인간으로 되어 있는 너를 보게 된다고도 했어요. 내가 보기에 당신은 당신 자신을 거의 하나님, 근원, 도, 신성한 마음이라고 또는 우리가 그것을 뭐라고 부르든지 당신이 말하고 있는 바로 그 근원 에너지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아브라함. 최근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잠자리에 일어날 때 여러분은 주파수가 가장 높은 존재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건 바로 잠들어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의 끌어당김 포인트의 원동력이 작용을 멈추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막 잠에서 깨어났을 때, 그러니까 어제의 잘못이나 그날의 할 일을 생각하기 전에 여러분은 그 순수하고 긍정적인 에너지에 정렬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거기에 집중하여 약간이라도 원동력이 작용하도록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는 일을 언제나 깨어서 지켜보는 근원 에너지의 의식의 파장을 맞추게 되지요. 하지만 그건 그냥 일어나는 무엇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자기 자신에 집중하여 그 정렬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밖에는 더 잘 설명할 수가 없군요. 달리 말하면 근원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항상 거기에 있어요. 우리는 언제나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즉 여러분이 근원의 현존에 깨어 있을 때, 근원과 여러분의 정렬을 방해하는 진동을 내지 않을 때, 그때 여러분은 놀라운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게다가 여러분은 언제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하는 존재를 가리켜 사람들이 마스터라고 부르지요. 하지만 여러분 모두 그럴 수 있어요. 집중의 마스터가 되는 것 말입니다.
이른 새벽에 원동력 작동시키기. 웨인. 나는 매일 새벽 세 시쯤 일어납니다. 옛날 루미라는 위대한 시인이 있었는데 그가 말했지요. 새벽 산들 바람한테는 너에게 일러줄 비밀이 있다. 도로 잠들지 마라. 도로 잠들지 마라. 도로 잠들지 마라. 내가 지은 책들이 그렇게 깨어있는 시간에 쓴 것들이에요. 그게 뭘까요? 뭐가 나를 깨운 겁니까? 나는 내가 깨어난 시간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수년 전 내가 만든 영화 변화에서 보면 시계가 정확히 새벽 세 시 십삼 분을 가르치는데 그게 천사들일까요? 신성한 근원일까요? 이것이 너의 목적이다. 이것이 어떤 방해도 없는 시간이다 라고 어떤 사람이 말했는데 이게 바로 그런 건가요? 아브라함, 여러분은 언제든지 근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강조해서 말하고 싶은 진실이에요. 하지만 당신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당신은 그 시간에 듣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웨인, 하지만 나를 방해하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브라함, 그거야말로 대화에서 중요한 조건이지요. 자, 그 시간은 뭘까요? 무슨 일이 발생해서 당신으로 하여금 더 잘 공명하고 더 잘 받아들이게 하는 걸까요? 그건 당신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는 당신 생각의 원동력이 멎어 있어서 어떤 반대 진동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더 잘 듣게 된 것입니다. 이른 새벽 시간에 깨어나면 에스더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지요. 내가 깨어났나? 깨어났으면 자리에서 일어나야지. 달리 말하면 그녀는 그 시간에 방해하는 게 없어서 그래서 우리가 주는 생각들을 더 쉽게 챙겨 들을 수 있는 건데 당신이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웨인, 그래요. 나는 그 한밤중 시간이 가장 창조적인 순간임을 알게 됐어요. 아브라함, 좋아요. 그게 왜 그런지 생각해 봅시다. 당신이 한 가지 생각을 적어도 십칠 초 동안 계속해서 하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그와 비슷한 생각을 끌어오고 그렇게 해서 원동력이 작용하기 시작하지요. 웨인, 끌어당김의 법칙이 비슷한 다른 생각들을 끌어온다니 무슨 뜻입니까? 무엇이 끌어당김의 법칙인가요?
아브라함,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서 당신 앞에 가능태로 열려있는 명료한 공간을 발견하는 대신 어제 있었던 골치 아픈 일을 생각하기 시작한다고 합시다. 당신은 당신이 처했던 딜레마를 기억하고 불편했던 일을 생각합니다. 당신은 의견 충돌을 빚었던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겁니다. 십칠 초 정도만 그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면 비슷한 생각들이 더 많이 당신 마음속으로 들어오지요. 그 생각들을 다시 십칠 초 동안 계속하면 더 많은 원동력이 작용하고 그렇게 해서 마침내 당신은 육십팔 초라는 짧은 시간 만에 문지방을 넘어 다른 데로 건너가 버립니다. 그 짧은 시간 사이에 당신은 근원에 공명하는 당신의 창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최근 에스더한테서도 그런 일이 있어서 우리가 말을 했지요. 괜찮아요. 내일 좀 더 긍정적인 생각들로 다시 할 수 있으니까. 그러자 에스더가 그러더군요. 나의 높이 나는 원반을 회복하려고 내일까지 기다릴 수 없어요. 지금 집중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동의했고 에스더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집중을 해서 훨씬 긍정적인 생각들의 흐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일을 부정적인 원동력이 작용한 뒤에 하는 것보다 그 전에 하는 것이 훨씬 쉽지요. 그래서 우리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하는데 그것이 만사를 조종해가는 동안 진동 엔진이기 때문이에요. 생각 속에 무엇인가를 움직이는 힘, 그 즉 원동력이 있는 까닭에 우리는 원동력을 배제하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말할 수가 없어요. 한 가지 생각을 오래 하면 그것이 강한 생각 습관이 되지요. 이른바 신념이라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끊임없이 계속하면 그게 바로 신념이 돼요. 때로 여러분은 본인에게 아무 도움, 도움도 되지 않는 신념을 계속해서 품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막 깨어났을 때는 그것들이 아직 힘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새로운 생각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근원에서 오는 새로운 생각, 그것은 여러분의 참 자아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알고 있는 것에 관한 생각입니다. 웨인, 우리가 깨어나서 내 병을 내가 스스로 고치리라 라는 식으로 매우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이는 그 반대의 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 일단 그 원동력이 계속 작용하도록 하기만 한다면 그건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웨인, 그런데 십칠 초 원칙이 거기에도 잘 적용될까요? 아브라함, 십칠 초 원칙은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내는 진동에 끌어당김의 법칙, 그것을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끌어당김의 법칙이 반응하고 있다는, 그래서 원동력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한테 여러분 같은 육신이 있고 좋은 생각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집중할 겁니다. 우리는 그 생각을 이야기할 것이고 그것을 글로 쓸 거예요. 그것을 두고 토론할 거고요. 우리는 그 원동력을 그렇게 해서 더욱 키워나갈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좋지 못한 생각이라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일반화하겠지요. 생각이 구체적이면 구체적일수록 원동력은 더 빨리 작용합니다. 그러나 생각이 일반적이라면 원동력의 작용은 그만큼 더 더딥니다. 에스더는 샌프란시스코의 여러 언덕들 가운데 한 언덕을 차로 오르던 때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실제로 그 언덕을 차로 오르내린다는 사실을 믿기지 않았어요. 자, 상상해 봅시다. 당신 차가 언덕 꼭대기에 멈춰서 있는데 기어가 풀리고 브레이크가 파열됐어요. 일이 어떻게 되든지 궁금한 마음에 당신은 뒤에서 차를 조금 밀어봅니다. 그래요. 당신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어요. 뒤를 살짝 밀었을 뿐인데도 당신 차는 언덕 아래로 굴러내려가지요. 하지만 당신이 즉시 차 앞으로 나아가 막아선다면 원치 않는 원동력이 발생하는 것을 쉽게 막을 수 있을 겁니다. 그 원동력을 막겠다고 언덕 아래로 가려고 하진 않겠지요. 당신들 생각이 그와 같은 방식으로 작용하지요. 모든 생각이 진동이고 끌어당김의 법칙은 모든 생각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그 생각이 갈수록 커지는 겁니다. 물어야 할 질문은 오직 이것뿐이에요. 이 생각은 내가 키우고 싶은 생각인가? 키우고 싶은 생각은 커지게 마련인데 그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반드시 그렇게 하기 때문입니다. 확언에 관하여 웨인. 나는 나인 나 진술에 관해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 나인 나는 근원의 다른 이름이지요. 우리가 스스로 약하다는 느낌이 들더라도 생각으로 나는 강하다. 나는 괜찮다. 나는 부유하다. 나는 긍정적이다. 나는 사랑한다. 라고 말하면 약한 자로 하여금 말하게 하라. 나는 강하다고 라는 요엘서의 한 구절이 바로 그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아브라함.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하지만 애를 쓰면 쓸수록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그런 노력이 있어요. 당신이 애쓰는 모든 주제가 실은 당신이 원하거나 원하지 않거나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스스로 강하지 않다고 느끼면서 입으로는 나는 강하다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실제로 막대기의 어느 끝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걸까요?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느낄 때 당신은 자신이 진동상으로 실제 계속하고 있는 어떤 것을 극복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 때문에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작용하지 않고 그 반대로 작용하는 겁니다. 달리 말해서 당신은 지금 그 확언과 행동으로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에 반대되는 진동을 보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말로써 그 흐름을 거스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더욱 열심히 애써야 한다는 필요를 느끼게 되는 거지요. 확언은 놀라운 겁니다. 하지만 확언을 할 때 진실로 그것이 좋게 느껴지는지 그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주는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속으로 뜻하는 것을 듣기 때문이에요. 웨인, 그건 우리의 느낌에도 반응하지요. 안 그런가요? 아브라함, 맞아요. 당신이 뜻하는 게 무엇인지 당신이 그렇게 느낌으로 아는 겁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약하다고 느끼면서 입으로는 강하다고 말하면 그 말을 크게 하면 할수록 우주는 당신이 느끼지 않거나 믿지 않는 어떤 것을 요구한다고 알아듣지요. 당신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건 마치 카누를 메고 강으로 내려가 그것을 물에 띄우고 흐르는 물살을 거슬러 오르면서 애써 노를 젓는 것과 같아요. 당신이 뭔가를 이루려면 그에 마땅한 고생을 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끌어당김의 법칙은 언제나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마련해 주지요. 당신은 근원 에너지이고 거기에 편안함의 궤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이에요. 당신은 자신이 언제 그 편안함의 궤도 위에 있는지 느낄 수 있고 언제 거기에서 벗어나는지도 느낄 수 있어요. 당신이 그 궤도 위에 있다고 공언하면 할수록 그만큼 자주 그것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래서 더 그 위에 있으려고 애를 쓰게 되는 거지요. 낮잠을 한숨 자는 게 더 나을 때가 있답니다. 네, 이상 웨인다이어 에스더 힉스 지음 이현주 옮김 샨티 출판의 웨인 다이어와 아브라함의 대화, 우주는 당신의 느낌을 듣는다 일부 챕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아, 여러분께서도 우주는 당신의 느낌을 듣는다 책을 소장하시어 책이 주는 감동과 기쁨을 누리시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상 낭랑서가의 나에게 낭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